여러분, 요 야외 무대 밑이 우리 서울팝스오케스트라 연습실이고 사무실이며 악보실까지 있습니다. 우리 악보실은 완전 도서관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가보시죠.
이게 예전에 지하에 있어요.
공연 포스터. 선생님, 이게 언제 쪽이죠?
아, 아, 이거, 이거 우리 동남아 순회 연주.
이천십 년. 이게 뭐예요? 아, 삼 개국. 라오스, 베트남, 태국. 이렇게.
네.
우와. 선생님, 저기 지휘자 선생님이 선생님이신 거죠?
그럼 내가 아는 다른 지자 있어요?
<laughs> 어, 조금 약간 느낌이 달라서. 어머, 어머, 어머. 와우. 어, 여기 서울팝스 오케스트라의 역사가 있네요.
중국 사계도시 순회 연주. 우리 서울팝스오케스트라 연습실과 사무실 동시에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우리 오케스트라 사무, 사무실. 이 디비디가 제가 그동안 삼십 년 동안 방송 출연한 디비디입니다.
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자, 이거는 우리 지휘자 방입니다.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지휘자 방에 여러분들 저거 한번 보십시오.
It was only
제가 덕수궁 연주 십삼 년 할 때 덕수궁 관객들이 저렇게 꽉 찼습니다.
never mind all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기네스.
연습실과 또 악보실도 악보실.
연습실과 악보실.
보관.
네.
와, 여기도 포스터가 많네요. 음.
연습실. 우리 이 포스터가 우리 역사를 증명해 주는 겁니다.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맞아, 이, 이거, 이거.
구십사 년. 이게 우리나라 최초로 뮤지컬을 라이브 오케스트라로 최초로 한,
구십사 년. 윤복희 선생님이랑 하신 거, 음. 남경주 씨, 허준호 씨.
최초로 하는 거. 구십사 년.
선생님, 이거는 누, 누구, 이건 어디서?
이거는, 이거는 러시아.
러시아예요? 러시아.
어, 내가 레닌그라드. 예.
레닌그라드.
팔십팔 년 구월 십사일 올림픽 삼 일 전.
아, 이게 그거네.
서울팝스 창단 연주회. 자, 여기 악보실 한번 쭉 들어가 보세요.
따라라라.
짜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딱 하는 거야.
하나만 열어볼 수 있을까요? 어떤 느낌인지?
뭐 느낌이야 뭐 악보 느낌이지.
악보 느낌.
가나다라 마바사 그
빼면 이렇게 악보가 딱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파트 번호를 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음, 아.
지금은 이제 컴퓨터를 다 빼지만 옛날에 할 때 다 손으로 다 썼을 때니까
악보도 손으로 베꼈나 싶어서.
당연히 손으로 다 베꼈죠, 그럼.
김종찬, 김종찬 선생님 거 이런 이런 거는 이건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옛날에 이제 이게 옛날에 옛날에 우리 저 박인수 선생하고 가수 김종찬하고 했던 노래들. 그 당시는 전부 다 이렇게 손으로 악보를 만들 때라
악보를 그럼 이거 조금만 빼고.
어, 이렇게 다 손으로.
이거 살짝 내려서 아름다운
와,
뭐 아름다운 아름다워라 그대 뭐 이렇게 다 손으로 다 그린 거예요.
아름다워라 그대.
손으로 다 그린 거예요. 응.
이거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뭐, 뭐 이거 하나 하려면 하루 종일 이제 그, 그려야지 이렇게. 하루 종일. 내가 삼십삼 년 동안 만들고 모은 악보들. 이제 우리의 역사가 이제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현주소입니다. 우리 이제 곧 칠월 칠일 우리 삼십삼 주년 음악회 때문에 제가 또 연습을 시작할 할 거거든요. 그럼 연습하는 장면, 또 연주 장면 여러분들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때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